문경의 특산물인 약돌은 일반적인 물을 알카리성 물로 바꾸어주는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인체의 재생 능력을 돕는 생리필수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신비의 돌을 사료에 함유해서 한우와 돼지를 키우니 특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자,
저희 고기 크기가 커서 계란을 넓은 데다 하겠습니다.
그냥 다섯 개 다
다섯 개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계란물 익혀주세요.
바로 가야 돼요. 그래요?
네, 계란물 안 익히고 바로 가실 건가요?
아니요. <laughs> 근데 부치면 바로 가야 돼서.
어, 네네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맛있고 저렇게 해도 맛있어요.
그래요?
단지 이렇게 해놓으면 숙성이 돼서 조금 더 맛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곤란했다.
알고 얘기하는 거죠? <laughs> 맛없으면 저 혼나요. 저 오늘 혼나는 거예요.
계란은 모자랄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푸죠 뭐. 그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몰라, 몰라도 될까요?
그러면 담가놓겠습니다. 네, 네, 반죽해서 하루 숙성시키잖아요.
어, 어? 왜 반대나요?
어머나, 어머나, 이런 실수를 했네요. 네, 이런 거는 뭐 걱정하지 마시고요.
거, 거꾸로.
다시 이 차로 붙이시면 됩니다. 요리에 뭐 정석이 있나요?
신개념. 신개념 육전입니다.
어차피 건강하게 맛있게. 어, 이렇게.
손 드실 텐데 뜨시실 수 있어요? <laughs>
어, 시어머니는 손이 강해.
잠깐만요. 제가 찢어볼게요. 아우, 자, 어우, 자, 어, 살살 찢어져요.
음.
입에서 녹는다는 소리가 후라이팬 위에서 녹네요, 녹아.
장, 장갑, 장갑 벗습니다. 장갑 벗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해도 될까요?
네.
네. 자, 보시죠. 결이. 자, 어, 보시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보시죠, 보시죠.
어.
음.
자.
자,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요.
자, 자, 자. 촬영하시고 계신 우리.
뜨거워요. 힘내주세요. <laughs>
일부러 뜨거운 걸 드리는 거예요.
입 싫어.
<laughs>
다음 두 번째는 먹지 마시라고? 어, 잔인해.
아니, 구, 굽고 있습니다.
시어머니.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이거 지금 식히고 있습니다.
네.
식혀서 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갑니다.
시어머니, 맛볼게요.
아, 우리 예쁜 며느리. 수고했으니까 한번 먹어봐.
이 악물고 얘기한다.
음. 응?
<laughs>
<laughs> 음, 어지나. 어떠, 어떤가요?
이거 구운 거 놔야 될 텐데.
아, 긴 거 많아요.
아니, 아니, 여기다가 이렇게 빼놔요.
아, 네네네. 그럴게요. 이쪽으로.
태우시고 많이 있어요.
저거 여기 고기다 하시면 되겠네.
아, 네네. 맞습니다.
<laughs>
아, 우리 태우고 있군요. 지금 또.
뭐. 진짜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냄새가 안 나요. 진짜.
대박.
냄새가 안 나, 냄새가.
탄산 녹습니다.
냄새가 안 나고, 진짜 이거는 진짜 같이 나눠 먹고 싶어요, 진짜.
자, 자, 우선 빨리 찍는 분들도 좀 맛을 보세요.
오. 자, 이제. 정말. 자, 이러고 있는 사이에,
음.
여기는 손 안 나오니까 여기가 드시면 돼요.
자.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셔요?
맛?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겨자를 좀 잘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들끼리 다 먹어요.
음.
앞으로 소스에는 오미자, 오미자 넣는 거로.
음, 맛있어, 맛있어. 끝. 샐러드 소스로 사용하셔도 자, 요거.
가능한 문경, 문경 특산물로 다 요리를 하도록.
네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조금 매실보다는 오미자가 좀 비싸지 않을까요? <laughs> 알뜰한 며느리.
그래. 오미자 키워야지 뭐.
그치만 뭐 좋은 거를 활용해서 아, 요거 조금 이쁜 데코로 하면 좋은데 저희가 지금 야외다 보니 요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여기다 그냥 올려놓을까 봐요.
안녕.
안 되죠? <laughs> 다시 저희 꽃을 품은 문경 한우 육전.
자, 둘이, 둘이 예쁘게.
와.
다시 두, 두 분이 얼굴을 맞대고
셋이, 셋이 같이 해, 다시.
왜요?
얼굴 들어오세요.
같이, 같이.
안 들어오기로 했잖아요.
네?
<laughs> 버럭이야, 버럭이야, 버럭이야. 오늘 손만 출연이었는데.
아니, 이때.
응? 아니, 얼굴이 어차피 나와야 돼서 어쩔 수 없어요.
마지막에
자, 얼굴을 맞, 얼굴을 좀 가까이 가까이 대고, 예, 좋습니다.
앙그레 포즈? 앙그레 포즈?
손가락으로 하트하고, 나중에.
이제 말씀하세요. 멘트.
저희 오늘 문경 한우 약돌 돼지, 아, 문경 한우 약돌 한우로 만든 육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맛은 정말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가족과 함께 문경 한우 약돌 한우나 돼지고기나, 제가 봤을 땐 돼지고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돼지고기를 활용해서 육전을 만들어서 아이들과 온 가족이 건강하게 이 코로나 시기를, 힘든 시기를 다 같이 건강하게 이기셨으면 좋겠어요.